사법 국기문란의 구체적인 원인은 바로 헌법상 보장된 소부의 심판권을, 독립된 심판권을 조희대 대법원장이 침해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적법 절차도 위반했습니다. 도대체 그 기록을 어떻게 읽었다는 겁니까? 그리고 소송 지휘 절차가 헌법 절차에 위반됩니다. 겉으로는 법률심의라고 하면서 그 내용은 국민들에게 생방송이 됐던 내용은 허위다. 허위성이 있다. 스스로가 사실을 판단했다. 대법원은 이번 사건의 사실관계를 확정된 항소심의 관계를 존중해야 되는데 함부로 뒤바꿨습니다. 이런 위헌성의 위법성을 정확하게 짚고 나서 태도는 신중이 아니고 이런 사법국기문란에 왜 신중합니까? 사퇴를 촉구하고 강력하게 사퇴를 촉구하고 지귀연의 구속 취소, 심우정의 즉시항고 포기, 그리고 심우정의 재판 특혜에 이어서 이번 이재명 죽이기 파기환송 판결까지 더 이상 무엇을 봐야 한다는 겁니까? 그리고 그 원인의 위헌성과 위법성을 정확하게 인식했다면 사퇴를 촉구하고 병행해야 됩니다. 그 병행의 방법, 구체적인 법률적인 병행의 방법, 그것과 함께 바로 6월 3일 대선까지 적법한 방식으로 이끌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단순히 기일 연기 신청만 하는 것이 아니고 위헌 법률 심판 제청 신청을 하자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대법원이 겉으로는 법률심인 것처럼 해석해놓고 실질적으로는 위법하게 사실관계로 해석하는 한 그것은 위헌이다 의미의 위헌법률 심판 제청 신청을 하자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에 대해서 법원이 판단하는 기간이 필요한 겁니다. 필수적입니다. 그 기간만큼이 지나갑니다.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명백하게 위법임에도 불구하고 기각을 하면 바로 헌법소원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이때 헌법소원은 재판에 대한 헌법소원이 아니고 지금 말한 일련의 공권력 행사, 즉 소부의 심판권을 침해하고 그리고 도저히 기록을 읽었다고 볼 수 없고 기타 여러 가지 이틀 만에 심리를 끝내고 기타 등등 적법 절차 원리 위반, 이러한 위헌적인 공권력 행사에 대한 헌법소원을 제기하면서 그러면서 가처분 신청을 하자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명분을 쌓아놓고 그 다음에 이 위헌법률 심판 제청 신청을 기각한 항소심 재판부에 대해서 기피 신청을 하는 겁니다. 기피 신청을 하면 그만큼 또 필수적으로 기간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법률적으로 필수적인 기간이 소요되는 그러한 법률적 방안을 써서 6월 3일 이전까지 끌어보고 그렇게 법률적 방안을 모두 썼는데도 조희대와 똑같은 그러한 항소심 판결을 이끌어가면 그때 조희대의 사태에 대한 여론 형성을 강화했던 것 이어서 조희대와 항소심 재판부를 동시에 탄핵하자는 겁니다. 이것이 제가 말하는 대응 방안의 얼개입니다.